굽이굽이 시선 가는 곳마다 바다와 섬들이 빚어낸 아름다운 협주곡이 들립니다. 바다는 크고 작은 섬을 품고 자연이 만들어낸 색깔과 소리로 천혜의 비경을 선물합니다. 부산 가덕도를 거쳐 거제시 장목면을 잇는 거가대교. 거가대교가 바라다 보이는 장목면 대금리 복항마을. 자그락자그락 소리가 들릴 듯한 몽돌 해변이 끝없이 펼쳐진 곳. 그 끝을 따라가 보면 바다를 마주한 곳에 돌을 하나하나 쌓아 올린 보기에도 범상치 않은 커다란 성곽이 있습니다. 작업 준비가 한창인 듯한데 성곽 규모는 어떻게 될까요?
이게 평수는 한 600평이고요. 밭 자체가. 그 다음에 성 외곽 길이는 120, 30m 될 겁니다.
평일에는 직장에서 일하고 주말에만 와서 이 성을 쌓는다는 백순삼 씨.
매미성이라고 그럽니다. 근데 이게 이제 매미성이 만들게 된 그 사연 자체가 그 2003년도에 태풍 매미가 왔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부분을 완전히 다 쓸고 갔어요. 그래서 이제 뭐 저는 이제 다음에는 이제 그건 태풍이 와도 이제 그 피해가 없어야 되니까 그러기 위해서 이제 저는 축대를 쌌어요. 근데 이제 싸다 보니까 뭐 자꾸 이렇게 축대가 높아지고 하다 보니까 이제 성처럼 보이죠.
태풍 매미 때문에 시작했다지만 그 외형은 이제 어디 내놓아도 부끄럽지 않을 정도로 웅장합니다. 물지개까지 지고 쉽지 않은 작업 같네요. 겨울에는 물이 얼어 도랑에서 물을 길어와야 한다는데요. 600평 넘는 넓은 곳에 일일이 혼자 성을 쌓고 있습니다. 굳이 혼자 작업하는 이유가 궁금해집니다.
보시다시피 위험한 장소니까 장비도 올 수도 없고 그래서 이제 직접 들고 안 가면 갈 수가 없어요.
변변한 설계도면도 없이 묵묵히 돌을 가져다 차곡차곡 쌓아 올리는 시간과의 힘겨루기. 혼자 감당했던 그 세월을 짐작도 할 수 없습니다.
한 12년쯤 됐네요. 왜냐면 뭐 제가 주말마다 사는 거고 또 그때그때 맞춰가지고 이게 뭐 어떤 설계도면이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그래 하니까 할 수가 없어요.
거제 바다와 바람을 벗삼아 매미성을 쌓고 있는 백순삼 씨. 12년째 해온 그 과정이 녹록치만은 않았을 겁니다.
집사람은 제일 처음 몰랐어요. 이렇게 작업하는지. 나중에는 뭐 알게 됐지만은 집사람이 상당히 이해를 안 해주면 할 수가 없죠.
12년 동안 매주 30여 개의 화강암으로 쌓아올린 성벽은 이제 10,000개를 넘어섰습니다. 이 또한 시간의 선물이겠지요. 백순삼 씨 발걸음이 가볍습니다. 매미성 위로 올라가면 성벽이 감싸고 있는 넓은 밭이 펼쳐집니다.
이모님들이 예, 이거 좀 드셔야죠.
뭐 이 맛있는 거를 이렇게 갖다 주요.
예? <laughs>
우리 아무도 되는데.
태풍 와도 아무 일 없어요. 싸고 있으니까, 저 둘이 딱 싸고 있으니까. 모든 것이 다 좋아요.
백씨 아저씨 대단합니다.
대단하게
그런데 떡을 짊어지고 그 큰 돌로 들어다 놓고 그런 게 너무 힘들다 아닙니까? 그리 힘든 일로 하니까 우리는 그런 일을 하면 빨리 오래 못 산다고 그래 너무 많이 하지 말라고 그런 소리 종종 합니다. 예.
어찌 보면 무모해 보이는 성 쌓는 백순삼 씨를 진심으로 걱정해주는 사람들 또한 고향분들이었습니다.
우리 이모님들 제보고 걱정도 엄청 많이 해주시고 저는 이제 이모님들이라고 그러거든요. 제 어머님하고 거의 연배시니까. 그래서 회관에 가서 저 식사도 하고 그러고 저도 상당히 좋습니다. 가족 같고.
어김없이 화강암을 들고 성을 쌓아 올리는 백순삼 씨. 고향을 생각하는 마음처럼 성벽 또한 견고하겠죠.
좋아요. 저는 뭐 여기 오면 평온해요. 여기 와 있으면은 뭐 날씨가 춥든 덥든 정말 뭐 좋죠, 저는.
푸른 거제가 품에 안겨 있는 매미성, 모습 또한 포근합니다.
거제시 동부면 자연의 숨결이 그대로 재현해 놓은 수석과 분재, 석부작이 모여있는 곳인데요. 고향 거제를 잊을 수 없어 고향에 돌아온 이성보 선생. 이제는 돌과 나무, 흙으로 거제의 자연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길쭉한 돌과 돌을 3, 4m가 되게 이어서 말하자면 돌 기둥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음 부분에다가 이끼를 가지고 착생식물 등을 심어가지고 돌에다 혼을 불어 넣은 셈이 되겠습니다.
많은 시간과 정성이 들어간 작품들, 30여 년 동안 창작 수집한 작품들을 서울에서 거제까지 모두 가지고 내려왔다는데요. 고향 거제에 대한 그리움이 힘든 시간을 이겨내는 원동력이 됐죠.
이 작품들이 함부로 다루어서 되는 것이 아니고 이게 차곡차곡 포개해서 실지도 못하고 5톤 트럭을 한 200대 분을 실어서 고향에다가 옮겼습니다. 옮겼는데
종이와 물감이 아닌 살아있는 식물과 돌로 자연의 경치를 표현하는 작업 중인데요. 이 또한 고향 거제를 표현하기 위해서랍니다.
제가 18살 때 고향을 떠났는데 항상 그 고향을 가슴에 지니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서울에서 15, 16년 착착 준비를 해가지고 어느 날 그걸 개령을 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자신이 좋아하는 돌, 나무, 흙으로 그 옛날 고향 산천을 뛰놀던 바닷가 갯바위를 표현할 수 있게 된 이성보 선생.
그래서 지금은 그 고향에 대한 그 애틋함, 사랑 이런 것을 작품을 가지고 표현하는 데 있어서 거제만한 곳이 없다고 해서 기쁘고 행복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고향 거제의 아늑한 품이 예술가에게 주는 선물이 아닐까요?